구조 잘하려면 미리 조금 공부해두면 좋은 게 있을까요?
일단은 기본적인 게 구조역학이에요. 네,
우리 사실은 우리 그 KMD 플러스에 있잖아요.
있죠.
네, 교수님 강의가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구조역학을 공부를 이제 기본적으로 시간 이제 장기간 투자를 하실 거면 기본적으로 구조역학을 공부를 하셔야죠.
네. 음.
예, 구조역학을 공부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나 철골 구조 이게 나가야지.
네.
예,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구조역학을 공부하셔라. 예, 그게 밑바탕이다.
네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또 어렵잖아요.
그렇죠.
<laughs> 어려우니까.
예, 근데 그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지만 이제 저는 사실 제 강의를 들으면 굉장히 쉽게 설명을 하거든요.
네. 음.
예, 그러니까 그, 예, 예, 그래.
네. 맞아요. 피드백도 좋아요. 네, 교수님 강의.
쉽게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쨌든 저희 건축기사 구조는 함께 하자고 제안을 드린 거죠.
네,
네, 아주 좋은 이렇게 꿀팁을 또 중간중간에 많이 얘기해 주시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거 잘 이렇게 들으시면서 합격 꼭 하시면 좋을 것 같고.